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0.5% 하락 마감했고 코스닥은 2.02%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오늘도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했습니다. 6,889억 원 장중에 순매도를 했는데 개인하고 기관들이 다 받아냈습니다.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외국인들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급하게 하락을 했죠. 그리고 트럼프가 상호관세 90일 유예 발표를 하면서 시장이 다시 급등을 했다가 오늘은 이렇게 안정세를 갖다가 되찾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완전 시장을 가지고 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시장만 그런 게 아니라 어제 미국 시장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만은 아래께 워낙 강하게 상승 마감했죠. 또 그리고 오늘 일본 하락, 중국은 오늘 또 이렇게 조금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 유럽 증시도 이 정도면은 통상적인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트럼프가 그동안 잘 나가다가 왜 저렇게 지금 갑자기 태세를 바꿨나 생각을 해보면은 아마 채권 이야기가 자꾸 나오던데 그것도 좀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떤 이야기냐면은 그동안 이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들어가 있다가요, 트럼프가 워낙 시장을 갖다가 막 누르니까 돈이 채권 쪽으로 이렇게 피신을 했었습니다. 시장의 채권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일 때는 채권 수익률이 하락이 되죠. 그러면 이제 금리가 요튼 금리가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채권이 이렇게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금리는 내려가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근데 요걸 갖다가 조금 더 확대를 조금 해보면은 트럼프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부과한다 하니까 채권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채권이 사실은 트럼프가 원하는 건 일로 가야 되는데 트럼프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 주식시장 그동안 움직이다가 주식시장에서 돈이 쭉 이렇게 빠지니까 지금 손실을 좀 메워야 되겠다. 그래서 채권을 팔아가지고 이 손실을 좀 메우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또 중국이 국채를 갖다가 미국 국채를 팔아 제끼니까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미국 주식시장에 그 미국인들 연금이 많이 묶여가지고 있는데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미국인들 이제 연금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락을 갖다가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여러 가지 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쭉 상황으로 봐서 트럼프가 좀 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국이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관세 전쟁을 하고 있는 거고, 대부분의 국가들이 뭐 기분은 나쁘지만은 좀 협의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독 중국이 강대강으로 나오다 보니까 중국에게 관세를 145% 이렇게 부과를 해버렸죠. 그러면서도 꼭 빼먹지 않는 말이 있습니다. 합의하자, 합의하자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뭐 시간은 내 편이다, 한번 해봐라 이렇게 되고 있고, 이참에 미국 빼고 우리끼리 뭔가 뭐 만들어 보자 이런 분위기 조성이 되고 있고, 또 아메리카 쪽도 미국 빼고 멕시코하고 저 밑에 있는 브라질까지 아르헨티나까지 다 모아가지고 우리끼리 이렇게 이제 싸우지 말고 무슨 뭐 대책이라도 안 세워야 되겠나, 공동체를 좀 하나 만들어 보자 이런 또 분위기도 있고, 또 유럽도 아 미국 믿을 게 못 된다면서 또 유럽도 우리끼리 다시 또 모여봐야지, 뭔가 지금 미국을 빼고 자기들끼리 헤쳐 모여하는 이런 분위기들도 서서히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 관계를 갖다 계속 끌고 나가게 되면은 정말로 다자주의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트럼프가 지금 강하게 밀어붙이는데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여건상 조금 당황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항상 그 트럼프가 저런 식으로 합니다. 뭔가 던져놓고 네가 좀 손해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항상 끝나고 나면은 또 지가 말을 바꿔가지고 하는데, 아마 트럼프가 집권하는 기간 동안에 이런 일을 우리는 계속 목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게 트럼프 스타일 같아요. 그래서 저기 트럼프가 말 꺼내면은 막 움직이고 하면은 말 이후에 움직이는 거잖아요. 늦어요. 그러니까 말을 갖다가 순식간에 180도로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그런 행동을 자주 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쭉 큰 방향만 보고 쭉 따라가다가 트럼프 말로 인해서 시장이 쭉 떨어지게 되면 오히려 그때를 좀 물량을 좀 모아가는 그런 기회로 삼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멀리 바라보고 있으면은 그 가운데서 일어나는 이 디테일들을 이용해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세력들이 오늘 좀 없던 업종 매집 뭐 했는 거 보니까 이 외국인들도요, 중소형주는 오히려 이렇게 물량을 좀 샀습니다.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만은 순매수가 좀 있고, 기관들도 지금 싸다 이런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업종별로 봐도 이런 업종들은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한 업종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괜찮은 거 있으면 우리가 계속 물량을 모아가야 될 때입니다.
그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오늘 21개가 있는데 그 중에 몇 종목 들여다 보면은 일단은 제약주 관련해서 뭔가 떠오른다는 말씀 드렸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제약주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먹는다. 시세를 낼 때가 있다. 근데 이번에 뭔가 올라오는데 제약주들이 자꾸 보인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게 보이니까 기간 시기적으로 봐도 그렇고 지금 세력들이 계속 뭐 돈이 입질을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이것도 움직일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일단 개념을 접근해 두고, 그런데 입질을 보인다는 거지 우리가 낚시를 할 때 그냥 입질을 보이는 거지 완전히 물은 건 아닙니다. 물었단 말은 여기에 브레이크가 걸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입질 정도 하고 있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약주는 눈여겨 봐야 됩니다. W게임즈 같은 경우는 뭐 이거 보유입니다. 그냥 계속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뭐 자세히 보니까 뭐 별 영향 안 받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뭐 관세고 뭐고 간에 트럼프가 집권하고 난 다음에 뭐 별 영향을 안 받은 것 같아요. 잘 나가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도 화학주도 좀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이것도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NC소프트는 이거 잘 나가다가요. 지금 세력들이 요렇게 했고 요렇게 좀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락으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물려 있습니다. 요렇게 들어간 것도 물려 있고 예전에 뭐 들어간 것도 물려 있어요. 요거는 새로 세력들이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됩니다. 모든 종목 성공하면 좋겠지만은 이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위험을 분산하는 거죠. 요거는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한국전력은 계속 보유입니다. 보유. 최근에 하도 시끄럽다 보니까 약간 한국전력뿐만이 아니라 가스 이런 거 뭐 이런 거 유틸리 쪽 있죠. 여기 오히려 상승을 조금 했습니다. 더 기다려야 됩니다. 한미약품도 제약 아닙니까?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은 뭐 어제 나왔죠. 그래서 오늘 이제 짧게 보고 들어간 분들은 오늘 장중에 팔았겠죠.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오는 겁니다. 다음 기회를 엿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것도 뭐 조선주도 있고 건설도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 조선, 우리 한국 조선 이야기를 갖다가 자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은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관련해서 워낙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량을 갖다가 사라 이야기하기는 좀 곤란해요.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겁니다. 이런 거고, 이외에 뭐 삼성중공업이라든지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이런 것들 장기적 관점으로 긍정적으로 계속 들고 가는 겁니다. 조선주에 대해서는 워낙 오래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라 봅니다.
그 외 지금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뭐 시장은 조용하기 때문에 수익매매 쪽도 조용합니다. 얼마 전에 한참 시끄러울 때 빨간색 굉장히 많았었는데 좀 조용하죠. 항상 그 시장이란 게 이 변동성이 있을 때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럼 그걸 갖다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그냥 감으로 때리 뭐 잡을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하다니까요. 트럼프라든지 아니면 뭐 시장에 악재가 있어서 뭔가 시장이 크게 흔들리게 되면은 여기에 빨간색 종목 여기도 나옵니다. 빨간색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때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그 빨간색 종목을 따로 정리를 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연구를 좀 해서 시장이 급반등하게 되면 재빠르게 정리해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또 이게 파란색이 되면 그때 뭐 빨간색이 많을 때 매수 관점, 파란색이 많을 때는 좀 매도해서 현금을 좀 챙기는 관점, 그런 쪽으로 가는 거고, 뭐 이게 특별한 뭐 변화 없는 이런 색깔들은 그냥 보여놓고 있는 겁니다. 일단 뭐 시장 하락이 일단 뭐 조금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3주 정도 하락을 했죠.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고, 트럼프로 인해서 전 세계의 어떤 이제 극이 많아집니다. 유럽끼리 뭉치고 아마 중동도 중동끼리 뭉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메리카 쪽도 미국 밑으로 있는 국가들 따로 한번 모이는 그런 분위기고, 중국은 잘 됐다 해서 트럼프 니는 임기가 4년이고 우리는 좀 더 길다 이 느낌으로 미국 빼고 나쁜 놈으로 몰아놓고 우리도 뭔가 만들어 보자 이런 또 중국은 분위기 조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우잘라고 무슨 큰 그림을 그리고 일을 벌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트럼프가 시장의 변동성을 갖다가 키우고 뭐 하는 데는 일가견이 있다 이래 보고 우리는 잘 이용해 가지고 우리 나름대로 또 물량을 모아가도록 합시다. 자, 이번 주도 뭐 쉽지 않았습니다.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